이번 시간에는 코드제로 핸디스틱 터보 물걸레 키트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핸디스틱 터보를 사고 이제 그 구매 이벤트를 응모를 했는데 이렇게 엘지전자 씨엔씨 마케팅에서 사은품으로 물걸레 키트가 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사용 설명, 설명이 있고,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 S86 땡땡땡 모델하고 S 칠십사 R 모델에 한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 공급 물통은 한 개, 초극세사 걸레 두 개, 그리고 이백 씨씨 대용량 물통으로 한 번에 백오 미터 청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면 한번 꺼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 물 공급 물걸레 한번 열어서 보면 이렇게 물통하고 그리고 이렇게 물걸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물걸레에 물을 적시고, 그리고 어, 물통에 물을 보충을 한 다음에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걸레에 물을 묻혀주고 물을 충분히 짜줍니다. 물통에 물을 채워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물통에 걸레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걸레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살짝 라운드가 있는데 이 방향이 앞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걸레 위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이렇게 이제 문대게 되는 거겠죠? 네. 그러면 이제 핸디스틱 터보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딱 장착을 해서, 네. 어, 이렇게 이용을 하게 됩니다. 어떻게 좀 물걸레 하는 게 좀 보이나요? 참, 그리고 이 요거 이거는 이제 좀 다른 이렇게 걸레질이 필요한 부분, 찌든 때 이런 게 할 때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